이삭이 나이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맏아들 에서를 불러 이르되 내 아들아 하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이삭이 이르되 내가 이제 늙어 어느 날 죽을런지 알지 못하니 근즉 내 기구 곧 화살통과 활을 가지고 들에 가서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와서 먹게 하여 내가 죽기 전에 내 마음껏 내게 축복하게 하라. 아멘. 내용은 아멘할 내용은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이니까 우리가 아멘 하는 겁니다. 믿음이 좋은 사람이요, 믿음이 형편이 떨어지는 것은요, 본인이 잘 몰라요. 이삭은 어떤 사람이냐면요, 믿음이 굉장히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삭은 나무찜을 지고 갈 만큼 기력이 있을 때, 나무찜을 지고 갈 만큼 기력이 있을 때 나무찜을 지는 것은 힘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아버지가 자기를 제물로 바친다 할 때 아버지 앞에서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런 아들이 어디 있을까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너 아들 내게 바쳐라 그랬거든요. 여러분은 그럴 겁니다. 아들 바치라 그러면 제가 가겠습니다 그러겠죠. 차라리 하나님 저를 잡아가세요. 저를. 실컷 살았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아브라함에게는 이삭이 아브라함 이상이었습니다. 왜? 살 만큼 살았잖아요. 120세, 130세. 몇 살인지 정확히 나와 있지 않지만은 이삭은 건장한 청년이고 아브라함은 이제 기력이 다 빠진 노인됩니다. 근데 하나님이 제물로 바치라니. 왜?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요, 하나님이 어떤 존재인가 아셔야 됩니다. 세상 것에 우리의 마음을 두고 있는 한 하나님이 온전한 복을 못 누립니다. 그 세상 속에서 가족 관계도 포함됩니다. 내가 만약에 자녀를 사랑한다 할 때, 남편을 사랑한다 할 때, 아내를 사랑한다 할 때, 이게 과연 하나님 보실 때 그에게 정말 우리가 하는 행동이 도움이 됐냐는 거예요. 왜? 복은 하나님 주시니까요. 하나님 관계를 잘 정립시킨데 이보다 더 좋은 방법이 없냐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의 마음을 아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지금 100세가 되어서 낳은 이 자녀보다 더 귀한 게 없어요. 왜 우리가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이라 하냐면요, 아브라함의 삶의 최고의 가치가 하나님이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독자를 바치라니까요, 마음이 아프지 않겠습니까? 힘들지 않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독자를 바치라니까 독자를 바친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요, 이삭의 신앙을, 아브라함의 신앙은 사실은 이삭이 보여주는 신앙입니다. 여러분, 부모된 분들은요, 자녀들에게 하나님 섬기는 것이 얼마나 귀하다는 걸 여러분이 보여주셔야 돼요. 하나님 섬기는 게 정말 귀하게 여기는구나. 여기다 생애 전가치를 걸고 있구나. 이보다도 귀한 유산이 없습니다. 왜? 하나님만 온전히 의지하면 될 거 아닙니까? 언제 우리가, 저도 우리 애에게 매일 죄송합니다. 애가 사업을 하기 때문에요. 이 사업은 계속 그게 애가 혼자서 살아가는 게 얼마나 힘들겠나 생각해가지고 이걸 부딪혀 나가는 게, 전화하고 싶어도 전화하면 내가 걱정 또 맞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기도합니다. 그냥 한 가지만 기도합니다. 하나님 안 놓치게 해달라고. 하나님 온전히 붙들고 살게 해달라고. 여러분, 이 아브라함의 신앙은요, 이삭을 바치라고 할 때 이삭을 바쳤어요. 하나님은 그 마음을 받기 원한 거지 이삭을 받기를 원한 게 아니었어요. 그 아브라함의 신앙은요, 하나님이 이 독자 이삭을 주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바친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이 이삭을 도로 살려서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왜냐하면 이 밑에 종들에게 내가 우리 이삭에게 이제 저 모리아산에 우리 제사 드리러 가자, 하나님께 올라가면서 내가 돌아오겠다고 할 때 혼자가 아니라 함께 돌아오겠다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약속한 것은 변함이 없어요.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 약속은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약속만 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이삭은요, 아브라함이 죽을 때 하나님은 이삭을 거부로 만들었다는 성경의 유일한 것은 이삭이에요. 여러분은 다른 데에 관심이 없고 거부에 그 관심이 있어요. 억수로 부자가 됐다. 마침내 거부가 되었고 100배나 소출을 얻었다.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어떤 의미에서는요, 이것은 아브라함의 신앙일 뿐 아니라 이삭의 신앙입니다. 여러분, 복을 누가 주시냐? 하나님 주셔요. 복은 누가 주시냐면 하나님이 주셔요. 그러니까 이삭의 바른 신앙을 갖고 이삭은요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물을 파지 않습니까? 그 자기 종들하고 우물 파는데요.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 우물 파는 게 지금처럼 뭐 이렇게 착 꼽아가지고 그 뭡니까? 그 차감기 같은 거 해가지고 파면 나오는 게 아니고요. 하나의 우물을 파는데 몇 달 걸리고 어쩜 몇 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우물 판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닌데 우물 다 파놓으니까 그 주위에 불황비들이 와가지고 이 우리 거다고 빼앗아가는 거예요. 다투기 싫어서 주는 거예요. 이것을 세 번인가 네 번 반복합니다. 얼마나 이삭이 선한 사람이에요. 종들과 싸울 수 있는데요, 절대로 안 다툽니다. 이렇게 믿음이 좋았던 게 이삭입니다. 나이가 40이 될 때까지 아내를 부모님이 구해줄 때까지 가만히 기다린 게 이삭입니다. 자녀를 낳지 못하자 하나님께 기도했던 게 이삭입니다. 근데 이 이삭이요, 노년에 사람이 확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이 안 바뀌기를 바랍니다. 그게 여기 오늘 본문이에요. 이 이삭과 그 자기 아내 리브가는요, 자녀를 편애하는 거예요. 이삭은 에서를 좋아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좋아하는 거예요. 자녀가 둘인데. 여러분, 부모는 자녀에게요, 균형된 사랑을 줘야 됩니다. 근데 편애, 이 자식이 더 마음에 든다는 거예요. 그게 육적이에요, 육적. 그래가지고 둘 다 불러서 얘기해야 되는데 이삭이 야곱만 에서만 불러가지고 얘기합니다. 내가 죽을 때가 다 된대. 너 음식을 네가 가서 사냥을 해가지고 이 사냥을 에서가 많이 잘 해와가지고 그걸 통해서 이삭은 그 고기를 먹고 즐거움을 얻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먹고 마음껏 축복하리라. 여러분, 이게 얼마나 육적으로 바뀐 겁니까? 얼마나 바뀐 거예요? 여러분, 부모가 빈도하고 복이 갑니까? 에서는 믿음이 없는 사람이에요. 에서는 이방 여인을 구한 사람이에요. 나중에 알겠지만요, 에서는 분노를 한번 보면요, 20년간 그 분노를 삭이지 못한 사람이 에서입니다.
근데 여러분, 부모가 자녀에게 복을 빈다고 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복은 주시는 거예요. 이게 미신이 미신. 내 마음껏 먹고 축복하리라. 이런 믿음의 행위가 없는데 이삭은 자기가 잘 먹으면 자손에게 복을 빌면 다 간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는 야곱보다도 에서가 잘 되길 바랬습니다. 안 그러면 둘 다 같이 가서 협력해서 만들어라. 저기 사냥해서 와서 와라 오라 이렇게 할 거 아닙니까? 이게 이 가정의 재앙이랑 재앙. 이 행동이 결과적으로 복을 빈다는 행동 자체가요, 두 형제를 찢어놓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복이 된다는 행동이요, 복이 안 됩니다. 우리는 이게 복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요, 복이 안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분별해야 돼요. 안 되는 것인데 복일 수 있고, 잘 되는 것인데 복이 안 될 수 있습니다. 어떤 기준이냐? 하나님이 보실 때 기준입니다. 하나님이 왜 복을 줘야 되는가요? 여러분, 이 부모님들이 잘했다면요, 에서와 야곱이 이렇게 어려서부터 다투지 않습니다. 다투었어요. 왜냐하면 이삭은 거부가 될 때까지 믿음이 좋았지만 부자가 되고 나서 보니까요, 이제는 육적으로 바뀐 거예요. 육적으로. 육적으로 바뀐 거예요. 여러분, 자녀가 영적으로 잘 되기 원합니까? 육적으로 잘 되기 원합니까? 우리 욕심은요, 자녀가 육적으로 잘 되기 원합니다. 이건 우리는 우리의 마음이 이삭의 노년의 마음이에요. 여러분, 이 뒤를 읽으십시오. 저는 어제 이 성경을 쭉 읽으면서요, 우리가 지금 잘 되는 일들, 여러분이 원하는 그 일을 바라보십시오. 그 일을 다 이룬 사람이 행복한가? 행복하다면 여러분 행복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여러분 별것 아니에요. 그냥 스쳐 지나가는 한 사건이에요. 잘 돼도 사건이고 못 돼도 사건이에요. 사람은 자기 좋은 편향으로 바라봅니다. 여러분, 북한을 바라보는 시각도 그렇습니다. 북한의 인권을 바라본다면 참 좋을 거 아니에요. 균형 있게. 근데 북한과 우리가 전쟁하지 않고 화해한다, 이쪽만 바라봅니다. 북한의 동족들이 얼마나 고통받고 있다는데 별로 관심 안 가져요. 이 관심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남쪽의 또 보수 세력들은요, 자기들의 논리만 옳다고 생각합니다. 인간은요, 편향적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시간은 하나님 편에서 바라봐야 됩니다. 에서야, 너 이래 신앙생활 하지 마 라고 가르쳐줘야 됩니다. 왜? 하나님 우리를 복 주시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에요. 인간은 하나님을 바라보지 아니하면요, 가질수록 타락합니다. 이게 성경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저는요, 여러분이 더 가지기 전에 더 겸손부터 배워야 되고 더 섬김부터 배워야 돼요. 왜냐하면 가짐은 영적으로는 위기입니다. 위기. 여러분, 세상 가치가 들어오는데 우리가 육적으로 가만히 있겠습니까? 저는 그것을 경험했습니다. 가장 많은 걸 가졌던 솔로몬이 헛되다고 하지 않습니까? 헛되다. 그러니까 지금 이거 마음껏 복을 준다는 게요, 형제끼리 싸움 붙이고, 그리고 그 둘을 다 내보내면서 이 부모는요, 남은 생애를요, 너무 외롭고 쓸쓸하게 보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복이 아니에요. 복이 아니라니까. 뭐가 복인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 좋은 일 만나서 그것이 복이 아니고 나쁜 일 만나서 그게 잘못된 게 아닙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하나님이 일하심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고 잘 되는 쪽만 생각합니다. 여러분, 저는 어제 이 성경 읽어봤어요. 성경 여러분 매일 보십시오. 매일 여러분이 정상으로 살면요, 기도, 성경 안 보고 기도하는 것은 자기 소원 성취입니다. 성경을 보고 기도하는 것은요, 하나님 말씀대로 간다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방향이 달라요. 그러니까 말씀과 기도로 살아야 됩니다. 이걸 보니까요, 그게 보이는 거예요. 아, 목사님들이 이 설교할 때요, 마음껏 축복하는 이삭이 얼마나, 뒤를 봐야 돼. 이 성경 내용을 계속 보면요, 그게 아니에요. 마음껏 축복하리라. 여러분도 마음껏 잘 되면 좋겠죠. 그게 아닙니다. 이삭이 이렇게 신앙이 돌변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잘됨이 재앙도 아니고 그렇다고 복도 아닙니다. 못됨이 재앙도 아니고 복도 아닙니다. 우리는 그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하나님을 말해줘야 됩니다. 하나님을 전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뒤 사건을 쭉 보면서 그 형제들의 죽이려고 하는 형제들, 이게 형제들을 서로 죽이는 일이었어요. 이게 죽이는 일이었다는 거예요. 에서가 야곱을 죽이려고 하니까 야곱은 도망가잖아요.
내용을 볼 때는 복을 비는 건데 그 뒤 결과는 부모들의 가슴에는 대못을 박고 그들은 찢어져서 살다가 에서가 야곱을 죽이려고 할 때 야곱은 20년 만나서 얍복강에서 정말 하나님 앞에서 생명을 걸고 기도해서 겨우 회복되는 거예요. 겨우. 여러분, 야곱은 재물 얻어가 돌아와서는요, 형이 원한다면 이 재물 다 주겠다고 그런 마음이었어요. 근데 형이 마음 안 움직였거든요. 인생은요, 헛수고 많이 합니다. 헛수고 많이 합니다. 누굴 위해서 삽니까? 야곱은 모든 걸 다 잃어도 형이 자기를 해하지 않으면 좋겠다 생각했어요. 오늘 여러분, 이 아침에 여러분에게 지금 주시는 메시지가 뭔지를 읽어야 합니다. 무조건 복 빌지 마세요. 무조건 복 빌지 마세요. 그건 미신이에요. 그것은 재앙입니다. 여러분이 주를 섬기기 위해서 그 섬기기 위한 방편이 돼야 돼요. 그러면 복은 하나님이 주셔요. 복은 하나님이 주신다니까요. 그래서 그 뒤에 계속 야곱이 외삼촌 집에 가서 생활하는 그 생활 속에서 계속 야곱은 자기 잘 되는 것을 바라보고, 그러니까 이 아버지가 믿음을 이삭이 제대로 못 심어준 것 같아요. 솔직한 믿음을 심어줘야 돼요. 여러분, 물질을 주는 게 아니고요, 믿음을 주세요. 세상 가치를 주지 말고 하나님을 줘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집에 가면 여기 뒤에 부분 좀 읽으세요. 제가 숙제 오늘 한번 읽어보세요. 많이 읽지 말고요, 32장까지만 읽으세요. 그러면 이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가 합니다. 오늘 여러분이 아침에 여러분이 지금 갖고 나온 많은 문제가 있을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문제가 고통이 아닙니다. 이 문제를 바라보는 여러분의 가치관이, 그것이 고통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 아침에 문제에서 자유함을 얻게 되기 바랍니다. 문제에서 자유함을 얻으세요. 다 맡겨보세요. 이삭이 마음껏 복을 안 빌어도요, 그들이 심어준 믿음대로 가는 거예요. 에서는 결국 거기서 끝났어요, 인생이. 야곱은 거기서 비록 좀 힘들었지만 그 야곱의 후손들을 통해서 12지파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뀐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다스린다는 뜻이에요.
야곱은 그래도 믿음이 있었어요. 그 차이가 믿음이 있고 없고의 차이였어요. 에서와 야곱의 차이는 그나마 야곱은 희미한 믿음이지만 믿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위기를 만날 때마다 무릎 꿇은 거예요. 여러분, 오늘 기도하러 나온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기도하러 나왔다는 게 굉장한 사건이에요. 하나님 의지하잖아요. 여러분, 하나님 의지하고 여러분이 잘 되기 바라보다도 잘 되어서도 하나님 바라보고 안 되어도 하나님 바라보면요, 잘 된 사건이 더 아름답고 안 된 사건이 더 복됩니다. 여러분, 이거 아셔야 돼요. 안 된 사건은 안 된 사건이 아닙니다. 우리는 안 되면 그게 안 됐다 생각하지만 천만에요. 주님 의지해 보세요. 하나님은 대반전을 주셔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습니다. 왜 모르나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요, 영원이란 시간을 두고 우리를 다루셔요. 우리는 여러분은 이 순간 길어봤자 뭐 10년, 20년 안 갈 그 여러분의 모든 일들을 가지고 지금 막 아둥바둥 하는데, 주님은 우리를 항상 영원과 영광의 삶을 위한 계획 가운데 우리를 움직이십니다. 할렐루야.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우리를 돌아보십시다. 제가 어제 이 말씀을 내내 묵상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성경을 보면서, 아, 하나님, 제가 편협된 시각, 왜곡된 시각으로 바라보고 내가 원하는 쪽으로만 바라본 거예요. 주님 쪽으로 바라보고 살아가야 되겠다. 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 주님 더 의지하세요. 그 어떤 일도 주님은 가장 아름답게 종결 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